그 연막기 시제품인데 지금 아마 한 10번은 만든 거 아니에요? 그죠? 시제품을. 야, 진짜. 예. 한 10번 넘게 만드는 것 같은데, 요번에는 이제 그 금형을 파기 전에, 예, 그 어느 정도 이제 조립도를 확인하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케이스를 지금 이제 가져와 가지고 조립을 했습니다. 지금 히터도 지금 이제 케이스 안에 다 들어가 있고, 여기 지금 이제 완전히 단열을 지금 했어요. 열이 도망가지 못하게. 확실히 단열을 하니까 확실히 좋아집니다. 히터의 열 보존력이. 그리고 지금 이제 PCB도 제어보드도 지금 여기다 이제 장착을 해서, 지금 이제 aging test라 그래서 가혹 실험을 하는 거예요. 2, 3일, 뭐 지금 한 달 내내 이제 계속 쏘게 되거든요. 그래서 문제가 되는지 그런 것들을 점검하고, 그리고 이제 이런 부품의 내구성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시스템의 안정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지금 이제 테스트를 하는 중입니다. 지금은 이제 5초 동안 물이 나가고 5초 동안은 이제 확산제가 나가면서 이제 계속 이제 실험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이 노즐에 항상 유기물을 이제 가열해서 쏘다 보니까, 가열하다 보니까 항상 그 찌꺼기가 끼거든요. 그래서 청소 시기를 좀 알려주는, 이 정도 되면 청소를 해야 된다. 그래서 여기다가 지금 이제 다시 청소를 해야 되는 시기를 알려주는 그러한 그 표시를 좀 하려고 그래요. 예, 왜냐하면 이거를 어느 정도 막혔는지를 모르니까 청소를 언제 해야 되는지 모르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제 또 많이 막혀서 더욱더 장비가 망가지니까, 우리는 청소하기 편하잖아요. 앞에서 이제 꺼내면 되니까요. 파이프하고 노즐을. 그래서 여기에다가 청소하는 시기를 알려주는, 주게끔 그 표시를 하려고 그래요. 예. 그거는 지금 아직 이 제품에는, 시제품에는 적용하지 않았고, 예, 다음 시제품에는 요거를 적용하려고 합니다.